하나님 말씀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칠 절에서 육 절 말씀을, 십육 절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우리 각 사람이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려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 그에게서 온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자, 먼저 주일에는 하나 되는 일치의 원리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어, 오늘은 일치의 실제에 대해서 말씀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어, 전도서에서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고기를 먹고 싸우는 것보다 채소를 먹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낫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 잠언 기자에 써 있죠. 자, 많은 부분에 있어서 성공할 수가 있지요. 예, 그러나 형제가 사랑하지 못하고 어, 부부가 하나 되지 못하면 아무리 사회적으로 성공을 크게 했다 할지라도 그는 인생의 쓰디센 그런 실패를 경험하고 맛보아야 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장 아름다운 부부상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부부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신앙이 다르면 굉장히 어렵죠. 어떤 주의냐, 어떻게 사느냐, 그거 결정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아껴주고요, 사소한 일에 서로 동의하면서 인정해 주는 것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한 사람 한 사람을 존경하게 여기는 것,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가장 아름다운 교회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많은 일을 했느냐, 그것이 성도의 그런 하나 되는 것, 하나다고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고 어, 우리 성도와 성도 간에 또 성도와 목사 간의 사이에 아름다운 교제가 있어야 되고요. 사랑의 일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앞서 우리는 하나 되는 방법이 겸손, 겸손과 온유와 인내에 있다라고 성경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몸, 그리고 한 성령, 한 소망, 한 세례, 한 하나님을 믿고 있다는 원리 때문에 우리는 하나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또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러므로 어 이제 실제로 그러면은 이제 실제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몸, 음, 우리 교회가 하나 되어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좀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아야 하겠습니다. 자, 이 말씀을 나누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그런 전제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 무엇입니까? 각자 다른 은사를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만드실 때에 똑같이 만드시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얼굴도 다르고요, 어, 성격도 다르고요, 생각도 취미도 모두가 다르게 만들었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한, 만나가지고 이제 한 가정을 이루잖아요. 예, 그러나 취미도 다르고요, 생각이 달라요. 성격이 같아서 결혼하는 것이 아니고 이 모든 것들을 수용할 수 있는 사랑 때문에 결혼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으로 결혼했다면 우리는 서로 용납하고 모자라는 부분을 채워갈 수 있는 그런 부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르게 지으신 것은 우리는 매우 자랑스럽게 여겨야 합니다. 똑같이 우리의 생각이 달라도 우리는 그것을 사랑하기 때문에 수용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이 있다면 사람이 다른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은 누구나 하나님의 형상이 그 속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이 하나 되는 그런 지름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람을 마치 물건처럼 비교해서는 안 됩니다. 아, 저, 저 사람은, 저 부인은 이런데, 저 사람은 이런데, 그러면서 우리가 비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 자체는요, 비교 대상이 되지 않지요. 예, 사랑하게 되면 비교가 안 됩니다. 그냥 그 자체로 다 그냥 수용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배워야 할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칠 절 보세요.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자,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첫째는 용모와 체질이나 은사가 나와 다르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비교하고 경멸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남의 것을 부러워해서도 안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을 감사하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우리는 그 일을 우리에게 맡겨주시고 우리에게 있는 그런 은사를 최대한 그렇게 활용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는 서로 다른 것을 이해하고 수용하고 공존하여 거기서 아름다운 조화를 우리는 발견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겸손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온유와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하고 모든 지체들이 그 받은 은사대로 서로 용납하고 사랑의 띠로 하나 되어서 예수님을 섬기면서 이웃을 섬-, 이웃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가장 이상적인 교회가 교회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교회를 이루는 기본적인 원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교회는 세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우리가 교회를 섬겨야 되겠죠. 첫째는 하나님과 관계에서 생각해 볼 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요. 예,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할 때 이 교회는 어떻습니까? 어, 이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예배, 예배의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화려하고 큰 데가 어디냐 하면은 우리가 예배당이죠. 예배당. 그것은 교회가 예배하는 것으로서 생각하기 때문에 예배당을 굉장히 아름답게 꾸밉니다. 예, 특히 우리가 여기에 화려한 강대상을 말하고 있죠. 자, 그곳에 카페, 카페도 막 까는 데도 있죠. 예, 꽃꽂이도 하고요. 이와 같이 이렇게 좋은 꽃을 화려하게 이렇게 장식하는 곳이 바로 강대상입니다. 목사가 깨끗하게 옷을 입고요. 성가대가 또 성가대 가운도 있고요. 악기들도 있는 교회들도 있습니다. 자, 이것이 지금까지 교회가 강조해왔던 그런 부분들입니다. 반면에 이웃과의 관계에서 볼 때도 교회는 세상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지 우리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기 위한 것이 아니고 세상을 향하여 우리가 선교적 사명을 감당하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어, 교회 선교와 구제라는 그런 주제로 우리는 사회에 우리가 늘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이 교회는 그 자체를 위해서도 우리는 존재하게 됩니다. 교회가 교회로 스스로 존재하기 위해서란 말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이요, 서로 모여서 뭐합니까? 교제를 하고 또 우리는 어떤 의논도 하고 훈련도 하고 또 만남을 갖는 그런 장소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데 어느 한 부분을 지나치게 강조하거나 불균형으로 되어서도 안 되는 교회의 역기능을 초래하게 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조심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고 또 우리가 이 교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이웃과의 관계도 우리가 원만하게, 그리고 교회 자체로서도 존재할 수 있는 이 세 가지 원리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십일 절 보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여기서 사도는 열두 사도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당시 사도로 부름을 받은 사람을 의미하고 있지요. 자, 선지자는 교회에서 덕을 세우고 또 말씀을 가르치고 예언하는 사람들입니다. 복음 전도자는 오늘날의 선교사를 그렇게 의미하고 있습니다. 목사와 교사는 말씀을 가르치고 목회하는 사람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모두가 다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면서 그 목적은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왜 이렇게 세웠느냐? 자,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라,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이 성직을 가진 사람들은 성도를, 성도들을 온전하게 하며 성도로 하여금 봉사하게 하며 봉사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온전히 세우려 함이라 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몸, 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려고 하는 데 있어서 우리의 훈련의, 훈련이 무엇이냐, 무엇을 훈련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느냐. 그래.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죠. 첫째는 어, 성도를 온전케 한다. 그것은 견고한 성도로 만들어서 이 땅에서 참 남부러울 것이 없는 믿음의 길을 온전히 걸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렇게 키운다는 그런 뜻입니다. 즉 신앙의 훈련을 통해서 물질 문명, 과학적인 어떤 문명, 우상의 철학, 이런 모든 사상들을 다 사로잡아서 세상 속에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말씀에 굳게 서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의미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주일에만 우리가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것은 자기 위로에 불과한 것입니다. 자기 양심을 위로하는 것, 그것이 그냥 주일날에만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오늘 교회에 왔으니까 하나님이 어려움을 나에게 당하지 않게 해주실 것이다 라는 이런 식으로 위로를 받는 것은 참으로 잘못된 것입니다. 교회에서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말고 성공, 성공한다라고 말하고 모든 것이 괜찮다라고 말해주면 어, 참 얼마나 좋겠습니까?
너 우리의 삶이 삐뚤어져도 다 용서해 주실 것이다. 좋은 말만 해주면 다 좋아하겠지요. 그렇지만 교회는 그런 곳이 결코 아닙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료하는 것이에요. 예, 우리가 병들면은 의원을 찾아가서 의사들이 우리의 진료를 하고 그리고 그에 대한 처방전을 내려가지고 치료를 해주는 것입니다. 예, 그것이 안 되면 병원은 필요가 없겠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여기 교회가 오면은 치료하는 곳입니다. 힘들어도 우리는 훈련을 해야 되고 말씀을 지키지 못할지라도 우리는 또 말씀으로 치료를 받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살아갈 수 있는 이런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서기 위해서 그렇게 우리는 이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악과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사탄과 싸우고 자기 정욕과 싸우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성도를 온전하게 훈련시키는 곳이 교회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훈련하게 되면 어떨까요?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은 봉사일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섬김을 받으러 오신 것이 아니고 오히려 섬기려고 오셨습니다. 우리는 어떤 처지와 위치에 있든지 우리의 직업을 통해서, 우리의 건강을 통해서, 나의 삶을 통해서 봉사하는 것입니다. 봉사하게 되면 어떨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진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들이 교회에 참여하게 되면은 단순히 예배 드리는 사람, 교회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결코 아니죠. 교회라는 몸을 구성하고 살아있는 한 지체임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머리로 삼고 우리는 거기에 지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하늘의 구역 식구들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로 존재해야 한다고 본문은 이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늘의, 하늘의 구역의 식구라는 이 한 지체로서 성도가 존재한다. 자, 예배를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예, 찬양도 있어야 되고요, 안내도 있어야 되고요, 헌금도 있어야 되고요, 청소도 해야 되겠죠. 여러 가지 봉사 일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웃을 위해서 해외 선교사도 파송하고요, 또 국내에서도 여러분들이 가고 사, 삶을 사는 현장에서 선교에 동참하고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한 명 한 명을 통해서 하나님이 구체적으로 일하기를 원하시는 일터가 교회에 모인 여러분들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재 형편과 처지의 여건에서 이 세상을 향하여 강력하게 일하기를 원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목사와 교사와 전도자와 예언자와 선지자로 세우셨고 성도들을 훈련하고 봉사하게 함으로써 예수님의 몸을 세우려고 하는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 그러므로 궁극적인 결론이 무엇일까? 십삼 절에서 말씀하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 되어라고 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행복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을 행하는 사람이 행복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것이 하나 될 때에 무엇이라고 합니까? 온전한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숙한 사람을 말하고 있죠. 우리들은 지금 문제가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어린아이 같은 신앙이 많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죠. 너무 수동적이라는 것입니다. 꼭 시켜야 일을 한다는 거죠. 안 시키면 안 하고. 자기 혼자서는 신앙생활을 오래 지탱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그런 삶을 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고치지 못하는 어떤 나의 사상이 물들어 있다면 그거 빨리 고쳐야 된다는 겁니다. 어린아이들이나 아니면 돼지들 보세요. 예, 개들도 마찬가지고 토했던 거 다시 또 먹습니다. 돼지는요, 누웠던 곳에 또 다시 또 눕습니다. 왜 그럴까요? 더러운 걸 알면서도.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어린아이 같은 구체적이고 또 짐승과 같은 이런 일들을 우리는 다시 범치 말라는 이유로 우리에게 비유로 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숙한 성도가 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장성한 분량에까지 늘 자라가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어떻게 해야 자라갈 수 있을까? 내 삶을 말씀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라는 것은 말씀이 육신이잖아요. 예수님이잖아요. 말씀이 예수님이잖아요. 그럼 말씀 따라 내 삶을 세워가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 따라 내 삶을 세우는 것이 자꾸만 그렇게 세워가게 되면 장성한 분량에까지 이른다는 것입니다. 십사 절 보세요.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성숙한 사람으로 훈련시킨다 라는 것은 어린아이 신앙에서부터 탈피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린아이의 특징은 뭘까요? 어린아이들은요, 오직 자기만을 위한 것입니다. 과자를 줘보세요. 자기 거지. 돈 한번 줘보세요. 자기 거지. 엄마가 줬다고 절대로 생각 안 합니다. 자기 거라 그러지. 아빠가 줬다고 생각 안 합니다. 자기 거라 그러지. 이 어린아이들 다 그렇단 말입니다. 그걸 자기만을 위해서, 그저 자기만을 위해서 모든 걸 달라는 것입니다. 엄마가 아무리 고생을 하고 아프고 힘들어도 이해하지 못하고 밥 시간 되면 딱 밥 내놓으라 그럽니다. 자기가 할 줄 모르고. 아, 이거 어린아이입니다.
아이들 울어보세요. 안 업어주면 막 땡깡을 그냥 바닥에 댕글댕글 굽었다. 그래가지고 막 업어주고 안아주고 이래야 또, 또 끝이고. 참. 그리고 어린아이는 어떻습니까? 예, 엄마를 생각하지 않고 아빠도 생각하고 주변도 생각하지 오직 자기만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만 알아요. 그러니까 제한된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상을 버리지 아니하면, 하나님 말씀에 내 삶을 복종시키지 아니하면 어린아이다. 어린아이. 오직 자기만을 생각한다. 그걸 전부라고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능적이고 감정적인 삶에서 말씀을 따라 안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린아이는 절제되지 않습니다. 유혹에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쾌술과 간사한 유혹에 잘 빠져버립니다. 교회는 성숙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서 있는 사람, 그 사람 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목사가 말씀 위에 굳게 서가 있는지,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이 말씀 위에 굳게 서가 있는지, 그 굉장히 중요하다. 이 교회를 세우는 데에 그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숫자로 말미암아 큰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은 결코 아닙니다. 예. 미디안에 막 메뚜기같이 많은 미디안의 백성들이 그렇게 막 침투해가지고 와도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무찌르기, 무찌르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여라 했을 때에 막 수만 명이 모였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다, 다, 다 그냥 다 내보내보고 삼백 명, 삼백 명, 가장 소심한 사람 삼백 명. 물로 요래가지고 다 떠먹는 사람 소심하잖아요. 소심한 사람, 그 사람을 들어서 하나님이 일을 하셨단 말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는 숫자로 이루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러므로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죠. 오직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거기까지 자랄지라 라고 했습니다. 목표는 어디까지? 예수님. 그러므로 우리는 작은 예수가 되어 가정을 예수님의 가정으로 만들고 교회를 예수님의 교회로 만들고 나의 삶을 예수님의 삶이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목표를 향해서 계속 전진하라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닮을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사회생활을 많이 하셨잖아요. 가는 곳마다 오전에 설교했듯이 가는 곳마다 예수님은 병자들을 살리시고 배고픈 자들을 먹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고 세상에서 행했던 일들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우리의 생애 전체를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궁극적으로 이루고자 하시는 목표가 바로 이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모든 몸을, 우리는 여러분들의 모든 몸입니다. 여러분은 이제 자꾸만 우리가 그 은사를 확인하면서 이렇게 확인하면서 성장해 가야 함을 가르쳐 줍니다. 이제 각자의 은사가 다 활용되어야 되고 교회를 세우는 한 지체가 되어야 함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다른 사람을 우리는 절대로 비판하지 마시고요. 서로 인정하고 용납하고 수용해야 할 것입니다. 비록 지금은 그 사람이 유치하게 보일지라도 그 사람을 격려해 줘야 되겠고 위로해 줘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므로 그 책임이 바로 우리 교회와 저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 예수님을 중심으로 우리의 모든 교회를 세우고 나의 삶을 세우고 여러분 가정을 세우고 이웃을 세워가는 예수님을 닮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찬양합니다. 참으로 어리석은 저희들을 뽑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세우심을 진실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지체가 다 머리로부터 연결되어 하나님의 일들을 온전히 감당하듯이 온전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 말씀으로 세워지는 사람, 참으로 굳건한 사람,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오십 장입니다.